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좀 나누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정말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돼요? 예요. 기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방법도 모르겠고 하면 5분 이상 하기도 어렵고 잡생각이 계속 나고 <laughs> 뭐 공감하는 내용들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기도가 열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기도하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무릎 꿇고 엎드려서 기도로 시작해요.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결제받고 시작하는 것이 저의 오랜 습관이에요. 하나님은요, 기도라는 방식을 통해서 아버지와 소통할 수 있게 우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늘 기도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소통하셨잖아요. 예수님도 기도하시는데 우리가 무슨 수로 기도하지 않고 아버지의 뜻을 알 수 있겠어요? 기도는요, 창조주 하나님과의 핫라인이자 자녀됨의 특권이에요. 자, 저의 기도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저는 주님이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을 베이스로 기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가장 완벽한 기도 순서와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이에요. 저 따라서 한번 뜨겁고 깊은 기도 한번 해보실래요? 이 영상 끝에서 분명 새로운 기도의 세계가 열릴 거예요. 자, 일단 주기도문은요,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첫 번째 단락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이고, 두 번째는 실질적인 간구예요. 먼저 관계가 설정되어야 간구할 수 있죠. 사람 사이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지나가는 사람을 붙들고 막 간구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관계에 따라서 부탁의 내용과 강도가 달라져요. 일단 기도를 들어주실 아버지와의 관계가 정립되어야 제대로 기도할 수도 있고 응답도 되는 거예요. 오늘은 첫 번째 파트인 관계 정리부터 해볼게요. 자, 맨 처음 어떻게 시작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여기서 아버지는요, 우리나라에서 아빠라고 부를 때처럼 친근하지만 거기에 플러스 존중과 존경의 의미가 담겨 있어요. 우리에게 아버지의 이미지가 딱 이래야 해요. 한없이 친근하지만 존경하는 아버지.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이미지예요. 또 여기서 보면 내 아버지라고 되어 있지 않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만의 아버지가 아닌 우리의 아버지예요. 하나님 나라 안에서 새롭게 된 가족과 또 가족이 될 우리, 이 우리라는 단어 안에 선교적 명령이 녹아져 있어요.
그런데 이 우리 아버지가 하늘에 계세요. 이 하늘은요, 저 대기권 위에 있는 파랗게 보이는 그 하늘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원어로 보면 이 하늘은 복수로 쓰여 있는데 그 말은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다는 말이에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아버지라는 뜻이죠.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만물에 충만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어마무시하죠? 자, 이어지는 내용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예요. 여기서 이름의 의미를 알아야 해요. 우리는 때에 따라서 하나님을 다른 호칭으로 불러야 해요. 성경에 그 다양한 호칭들이 나와 있잖아요. 그 다른 호칭을 통해서 하나님의 속성을 고백하며 구체적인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할 수 있어요. 성경에 나타난 다양한 하나님의 이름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 여호와 삼마, 내 안에 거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내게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다양한 이름이 있죠. 그 외에도 우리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등으로 부르며 우리의 마음을 쏟아낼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 회사의 미래를 계획하며 기도할 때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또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을 부르며 저의 부족함을 채워달라고 기도해요. 늘 하는 기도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그 이름에 하나님의 구체적인 속성을 담으며 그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고백해야 되는 거죠. 자, 이 이름은요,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이어져요. 그럼 여기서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거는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그 아버지를 온전히 믿고 순종하면 그것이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는 거예요. 또 온전히 믿고 순종한다는 의미는 아버지의 능력을 인정하고 신뢰하며 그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긴다는 의미죠. 그것이 아버지께 대하는 최고의 대접이에요. 여러분 아버지를 아버지로 제대로 대접하고 계신가요? 자, 다음은 나라가 임하옵시며예요. 자, 이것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옵소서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먼 미래뿐 아니라 오늘이라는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나라의 의미예요. 아담의 불순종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나라와 사단의 나라가 충돌하게 되었어요. 하나님 나라에는요, 이미와 아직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지만 아직 완성된 나라는 아니에요. 즉 우리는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의 통치 아래서 완성될 나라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가 임하옵시며는 시간 속에 걸쳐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순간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통치 아래서 점점 확대되고 완성되는 거죠.
우리도 인생의 어느 순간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분의 통치 아래서 성화 과정을 거치며 다듬어지고 있잖아요. 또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에는 우리의 결단과 헌신이 녹아 있어요. 이 고백을 제대로 하려면 완전한 정권 교체를 전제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통치와 사단의 통치에 양다리를 걸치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 완전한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회개가 필수예요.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는 순간 회개하지만 그때부터 이제 나의 모든 삶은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음을 고백하고 순종하겠다는 고백이 이 안에 녹아 있는 거죠. 우리 인생 속에서 이 결단을 순간순간 해야 해요. 나라가 오게 하옵소서라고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만 살겠다고 순간순간 결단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은 이 세상 속에 오직 하나님의 통치만을 순종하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시고 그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그 한 사람이 복의 근원이 돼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확장되는 거죠. 자, 그 다음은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예요. 앞에 거 보니까 지금 이 말에도 어마무시한 내용이 숨겨져 있는 거 짐작하시죠? 네, 맞아요. 자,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려면 도대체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면요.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을 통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분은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어요. 갑자기 <laughs> 무서워지시죠? 이 고백 안에도 많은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겠다는 결단이 녹아져 있어요. 세상은요, 하나님의 뜻 반대편에 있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하늘의 질서대로 다스리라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사단의 유혹에 빠져서 그 질서가 깨져버렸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린 아담에게 찾아온 것은 수많은 결핍이에요. 질병, 가난, 무지, 죽음까지 무서운 결핍이 이 땅을 지배하고 있어요. 이 결핍은 아버지를 떠나는 순간 시작되었어요. 우리가 공급처이신 아버지를 떠나는 순간 우리 속에 있는 유한한 자본을 소비하다가 그 끝에서 결핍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에 돌아온 탕자를 떠올려 보면 아주 쉬워요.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 재산을 가지고 떠나잖아요. 근데 떠나는 순간 소비하면서 결국은 정말 먹을 것도 없는 결핍의 자리까지 가잖아요. 그리고 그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올 때 그 결핍이 사라지죠. 결핍으로부터 회복되는 긴 여정이 성경의 구원 역사예요. 또 우리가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서 그분의 질서와 원리대로 살면요, 이 땅의 망가진 가치 속에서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은혜를 구하며 인내하며 기도해야 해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주체는 하나님 아버지이시지만 하나님은 기도라는 방법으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경영하세요. 그러니까 기도는요, 하나님과 이 땅을 통치하는 전략 미팅 같은 거죠. 매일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스토리가 만들어지고 친밀함도 만들어지고, 기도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알므로 영적인 실력이 쌓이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알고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내 힘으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쌓여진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우리가 이 땅에서 넉넉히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힘인 거예요. 하나님은요, 기도를 통해서 나한테 비밀 계획을 알려주심으로 자녀임을 확인시켜 주세요. 비밀은 아무한테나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진짜 믿을 수 있는 자녀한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또 나랑 동역하신다는 것도 경험하게 해주세요. 뭔가 경험이 돼야지, 아, 이게 진짜구나, 우리가 확신하는 거잖아요. 확신할 때 거기에 올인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 관계가 기도로 안 쌓여지면 그냥 남의 이야기인 거예요. 자, 이렇듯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진다는 말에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십자가의 길을 가겠습니다 라는 결단이 녹아져 있어요. 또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은 아버지의 뜻이 뭘까요? 그걸 알아야 제대로 내려놓고 순종할 수 있겠죠? 그 아버지의 뜻은 요한복음 4장 34절에 잘 나타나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자, 여기 아버지의 뜻이 나오죠? 자, 예수님은요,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자, 여기서 양식은 뭘까요? 예, 우리가 밥을 먹어야 힘을 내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힘이 되는 것이 양식이에요. 근데 사람마다 이 힘이 나는 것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돈을 생각하면 막 힘이 나고, 어떤 사람은 명예, 또 어떤 사람은 명품을 생각하면 <laughs> 힘이 나기도 하죠. 예수님에게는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 힘이자 양식이었어요. 다시 말해서 아버지의 뜻, 생명을 살리는 것이 예수님의 양식이었어요. 생명을 살릴 걸 생각하면 모든 것을 견디고 순종할 수 있었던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해요.
주기도문 만만치 않죠? 이 짧은 기도 안에 어마무시한 내용이 들어있어요. 주님이 친히 가르쳐 주실 때 <laughs> 이미 만만치 않다는 것을 우리는 눈치챌 수 있죠. 자, 이 엄청난 기도를 주문같이 외지 말고 그 속에 녹아있는 깊은 의미들을 붙들고 내 삶의 결단을 할 때 비로소 새로운 세계가 열려요. 기도가 풍성해지고 깊어지고요. 한마디를 해도 깊은 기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은 주기도문의 앞부분인 하나님과 내 관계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일단 관계가 정립되어 간구할 수 있잖아요. 다음 시간에는 이 필요한 것들을 어떻게 아버지 마음에 쏙 들게 요청해서 들어주실 수밖에 기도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기도문이 제 인생을 바꾼 것 같이 여러분의 인생도 바꾸는 기도가 되길 소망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